안녕하십니까? 신입사원 권화평입니다. 제가 딱 5분만 면접하고 갈 거기 때문에 5분이 끝나면 저 그냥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신입사원 권화평입니다. 권인턴입니다. 제가 화평중공업에 들어온 이유는 돈을 많이 주기 때문입니다. 한 달 월급이 4,200이라고 들었습니다. 사실인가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쭈꾸미 부장님 안녕하십니까? 주현 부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과장님 죄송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제가 지금 인턴입니다. 신입사원입니다. 민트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민트 선생님 옆에 부서신데, 전략 홍보팀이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권화평 신입사원입니다. 잘해보겠습니다. 네, 저 딱 5분 되면 나갈 겁니다. 김 부장님, 아, 뜨뜨뜨 부장님, 안마 해달라고요? 저는 여기 일하러 들어왔지, 안마하러 들어온 게 아닌데, 이게 참 이상하신 분이네요. 뜨뜨뜨 부장님, 제가 고용노동부에 신고할 겁니다. 뜨뜨뜨 과장님, 사퇴 각오하세요. 민트님은 김밀크님 방송 가서 떼쓰세요. 김밀크님은 아니, 김밀크님이란다. 민트님은 김밀크님 방송 가서 떼쓰세요. 저는 권화평 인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2분 24초입니다. 지금 2분 30초 남았습니다. 아, 녹턴 씨 언제 부장 됐어? 나랑 같이 인턴으로 들어왔잖아. 자네 커피를 그렇게 잘 탄다는 소문이 사실이었구만. 녹턴 벌써 부장이 됐어? 와, 초고속 승진이네? 낙하산인가? 부럽다. 이야, 그거 사실 말이죠. 이야, 아주 부러워요. 나는 만년 인턴인데.
네, 지금 3분 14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끝납니다. 그 전에 빨리 권인턴을 부려 먹으세요. 네, 네, 서류 준비했습니다. 네, 서류 준비했습니다. 네, 서류 이게 왜 있죠? 이 서류 왜 있죠? 이 서류 박이시마 셈비안차 이거 왜 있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제가 발표할 주제는 아름다운 그대 모습 Vaghissima Sembianza입니다. 이것은 도나우디 작곡으로서 1879년부터 1925년까지 사셨습니다. 네, Vaghissima Sembianza. 어, 어, 이야, 오, 치체차, 치체차. 예. 아, 아. 네, 여러분 40초 남았습니다. 40초 남았습니다. 지금 목 풀고 있습니다. 아, 네, 권인턴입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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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알겠습니다. 하진 부장님. 회의실 세팅 제가 아까 해놨는데 안 돼 있던가요? 제가 아침부터 가서 했는데. 네. 프레젠테이션 방금 끝났습니다. Vaghissima Sembianza 끝났고요. 자, 이제 월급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고요. 모두 항상 행복하시고 오늘 화평전자 오신 걸 환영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